디지털 세상을 위한
디지털 인류에 의한
디지털 상식을 전해드립니다.
호모
호모
디지쿠스!
디지쿠스! 안녕하십니까, 이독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병재입니다.
다들 여행 좋아하시죠?
네.
아, 그럼요.
코로나19가 끝나자마자
그럼요, 그럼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해외로, 또 국내에서도 산으로, 들로, 바다로, 섬으로 <laughs> 나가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근데 이제 해외여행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네. 음.
네.
챙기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하나씩 한번 얘기해 볼까요? 해외여행 간다.
해외여행을 간다라고 하면은 가장 좋은 숙소부터 저는 준비를 해두는 편입니다.
아, 숙소도 중요하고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여행의 시작과 끝은 항공 아니겠습니까?
네.
항공, 항공 모빌리티 중요하죠.
음.
아, 그쵸.
예.
근데 해외여행 가기 전에 또 스마트폰에 요즘은 좀 미리 깔고 준비하는 앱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 준비하세요?
네.
저도 그렇긴 한데요. 학생들은 구글 맵이 거의 필수 앱처럼 됐더라고요.
그쵸.
네.
맞아요. 거의 이렇게 핸드폰만 보고 해외여행을 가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정말 유용하게 썼던 게 우버 앱. 그건 정말 필수입니다.
음,
요즘은 그쵸.
네.
완전히 패키지 이제 뭐 호텔 앞에서 버스를 타고 딱 데려다주는 그런 패키지 관광이 아닌 이상 현지에서
음,
맞아요.
이동한 동선을 생각할 때 현지 버스 타는 법 검색하면 되게 어려워요.
음.
뭐
음.
음.
뒤에서 내리고 앞으로 내리고 현금을 준비해야 되고, 그런데 아예 처음부터 목적지를 찍으면 데려다주는 그런 서비스들이 활성화되면서 어떻게 보면 좀 허들이 낮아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도 그리고 모빌리티 앱이 정말 꼭 필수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음.
그렇죠. 최근에는 여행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이동하기 위해서 전동 킥보드라든지 택시라든지 렌터카 등을 빠르게 예약하고 결제까지 할 수 있는 이른바 모빌리티 플랫폼의 수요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모빌리티 플랫폼 산업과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모디지쿠스의 세계로
로그인.
오늘 호모디지쿠스와 함께 해주실 분은요, 한국교통안전공단 모빌리티 플랫폼처의 주신혜 책임연구원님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먼저 한국교통안전공단은 보통 뭐 자동차 검사 받아라 이렇게 문자가 오긴 하는데 그 외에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반갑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국토교통부 산하의 준정부 기관으로서 원래는 설립 목적은 교통안전, 그다음에 교통 체계 관리를 하면서 안전한 교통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호등 설치 같은 거 하고요. 안전하게 빨간색, 파란색.
그거는 도로교통공단에서 <laughs> 하고 있고요.
아닌가 봐요.
네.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자동차 검사가 제일 유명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저희는 사업용 차량 관리를 하기 때문에 운수종사자 관리, 운수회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와 더불어 요새는 지금 UAM, 철도, 항공, 육상교통 모든 교통 모빌리티를 아우르는 모빌리티 안전과 모빌리티 지원 활성화에 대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엄청 커졌네요. 그러니까 계속 더 커질 거고, 그렇죠?
점점 확장되고 있고요. 그 철도와 항공, 육상교통은 저희가 곧 예전부터 쭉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네. 근데 새로운 수단이 등장하면서 그 수단들도 저희가 아울러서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플랫폼처에 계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연구원님이 하고 계신 것들은 어떤 일일까요?
혹시 아까 우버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요. 흔히 말하는 그 모빌리티 플랫폼이라고 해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그런 모빌리티 서비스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를 하고 제도에 대해서 제정하는 걸 지원을 하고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업계 인터뷰나 간담회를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버가 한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 불법이다!
네.
못하게 막았던 거, 그게 바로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했던 거다.
저희가 막은 건 아니고요. <laughs> 막았다기보다는 그런 우버나 타다 같은 사업들이 지금 여객법상에서는 다뤄지고 있지 않았었습니다. 과거에는.
네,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고객과 여객과 그 기존 교통과 그 수단들이 안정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제도화를 하고 이제 법에 편입을 시킨 거죠.
지금 제일 필요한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근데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제가 교통공학이라는 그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통공학도 아마 조금 다 생소하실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뭐 도로를 설립한다거나 설계한다거나 건물을 세울 때 수요 분석을 한다거나 아니면 교통 안전을 위해서 사고 분석을 하고 아니면 여기 ITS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네. 네.
아무래도 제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연구하던 거를 실생활에서 적용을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근데 교통안전공단이라고 하면 공공기관으로서 연구력도 가질 수 있고요. 그다음에 행정력도 가질 수 있고, 이제 국토부와 대화를 통해서 저희가 실제적으로 저희가 사업을 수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이유에서 이 직업을, 기관을 선택했습니다.
음. 음.
저희가 오늘 모빌리티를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그 교수의 직업병입니다. 본격적인 시작이 없어서 모빌리티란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모빌리티란 무엇인가요?
제일 많이 되는 고민입니다. 그래서 원래 과거에는 모빌리티라는 걸 영어 사전에 찾으면
그렇죠. 예.
그렇죠.
이동성이라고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모바일 폰, 이게 모빌리티가
네.
모바일 폰.
높은 폰인 거잖아요. 근데
네.
맞습니다.
요즘 모빌리티 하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과거에 그냥 이동수단, 탈 것, 이동을 지원하는 수단으로서의 좀 의미로 많이 가졌었는데요.
네.
지금은 타기 위해서 만들어진 수단을 만드는 것부터 그 수단이 그 고객한테, 여객한테 제공되는 그 서비스까지 그 일련의 모든 과정을 모빌리티 서비스, 모빌리티라고 많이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조금 더 나아가서 요즘에는 모빌리티 플랫폼이라고 하잖아요.
네.
여기에 대한 의미를 좀 알고 싶은데 저희가 흔히 아는 뭐 티맵이나 카카오티나 이런 걸로 보면 될까요?
플랫폼을 기반으로 모빌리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행 플랫폼도 있고 숙박 플랫폼도 있고 그다음에 요새는 또 그 약국이라든지 그 온라인으로 법 쪽을 지원 그 설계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플랫폼이 있는데요.
네. 네.
여기서는 그 플랫폼을 기반으로 내가 이동할 수 있는 수단과 또는 거기 부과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을 모빌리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10년 전만 해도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너무너무 많이 팽창했고 누구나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면에서 이제 모빌리티 플랫폼 처의 책임 연구원으로 계시니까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모빌리티 플랫폼 산업의 구성도 좀 궁금한 거. 플랫폼이니까 뭐 당연히 뭐 사업자가 있을라나?
그렇죠. 음.
그러니까 공급하는 사람, 수요자가 있을 거고, 플랫폼의 운영자는 사실 중간에 엮어주는 거, 엮는다고 하면 좀 그렇다, 그죠? <laughs> 중개를 좀 해주는 그런 걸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떤 관계라고 봐야 될까요?
<laughs> 네. 흔히들 많이 하시는 플랫폼은 중개자 역할로서 공급자와 수요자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요자가 내가 이동하기에 이동 서비스를 호출을 하면 공급자에게 그 호출에 대한 내용을 정보를 제공을 하고 그 운전기사 또는 이제 운수회사가 그런 공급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운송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요. 최근에는 플랫폼 운송 사업이라고 해서 중개자이자 수단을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 운송 사업이라는 새로운 업역도 신설이 되었습니다.
중개자이자 공급자.
공급자가 되는 거죠.
독점 아닙니까?
카카오 T 블루 같은 것들은 지금 공급자이자 중개자인데 일단 업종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플랫폼 운송 사업은 기존 여객과 다른 서비스, 그래서 장애인 서비스를 한다든지 아니면 맘키즈 서비스라고 해서 그런 카시트가 장착된 차량을 택시와 차별성 있게 그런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골프 서비스라고 해서 지금 3, 3, 5 모여서 골프장을 가시잖아요.
그러네요. 네.
네.
그때 시간 대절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제공한다든지 이런 특화 서비스를 하는 것을 플랫폼 운송 사업이라고 합니다.
음.
애 키우는 입장에서 검색을 해봤어요.
네. 네.
카시트가 없으면 아기를 데리고 가면 원래는 이제 차를 안고 타면 안 되잖아요. 그 택시 탈 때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근데 보면은 다 뭐라고 얘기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안고 탄다. 왜냐면 택시를 타고 멀리 이동하는 건 아니니까.
네. 네.
근데 현행법상 그게 또 문제인 거기도 하고 법을 떠나서 어떤 부모가 이렇게 하고 싶겠습니까?
음.
그런 면에서 오히려 이런 서비스들이 좀 절실하다 생각을 했는데 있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음.
공항 같은 거 갈 때 이런 걸 좀 사용하면
네.
음.
되는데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예약을 빨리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맞아요.
책임연구원의 말씀을 빌리자면 그 산업적인 측면에서는 여객, 운송, 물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요. 여객, 운송, 모빌리티 산업의 현황은 어떤가요?
지금 다양한 산업들이 있습니다. 물론 기존 여객 사업이라고 하면 버스, 택시, 지하철 이렇게 대중교통과 택시 사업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새로 등장한 게 한국말로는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Ride hailing, ride sharing,
네.
Ride sharing, car sharing.
car sharing 이렇게 <laughs>
카셰어링은 알겠는데.
Ride sharing도 뭐 대충 앞에 거가 ride hailing이
hailing이라고 해서요.
Hailing.
뭐예요?
차량과 운전자를 함께 부르는 그걸 공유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네.
그다음에 ride sharing은 승차 공유라고 해서 카풀, 밴풀들이 있는데 국내에서는 이걸로 유상 영업을 하는 거는 불법으로 일단 제한되어 있고요.
네. 아, 그렇죠.
그다음에 car sharing은 많이들 아시다시피
쏘카 같은.
음.
많은 car sharing 업체가 있고요. 근데 저희 기관에서는 좀 더 광범위로 봐서 car sharing이라고 하면 공유 모빌리티라고 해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전동 킥보드가 공유 모빌리티 중에 하나로 선정이 됐고요.
네.
그다음에 공공자전거 이런 것도 이제 공유 개념으로 수단을 공유한다는 개념으로 저희는 폭넓게 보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독하다 이독실 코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독한 이야기, 독하다 이독실. 사실 모빌리티 산업이 기존의 사업자와 이용자가 존재했었던 거잖아요. 택시기사님들도 물론 있었고 과거에 이미 잘하고 있었는데 물론 정비할 필요는 있습니다만 새로운 플랫폼과 서비스의 등장을 우후죽순 시작을 하면서 기술적인 혁신은 반갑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서 뒤처지면 외국계 기업이 또 들어올 겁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시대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는데 문제는 교통이잖아요. 책임 소재도 중요하고 법이나 규제가 필요하다. 또 생각나는 것들 중에 하나는 자율주행의 경우에는 결국에 어떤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느냐 할 때 원래 철학적인 논제, 트롤리 딜레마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해결 하나도 안 된 상황에서 이미 좀 있으면 우리나라에서 또 시험 서비스가 시작될 것 같아요. 뭔가 정비되지 않은 상황인데
네.
반가우면서 걱정은 돼요. 아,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지? 괜찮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들이 등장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긴 합니다. 물론 그런 스타트업이라든지 그런 기업 차원에서는 자유롭게 이렇게 영업이라든지 운영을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여객을 운송하고 국민의 안전이 지금 이렇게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 보니까 어떤 정도의 규제는 필요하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기존 업역과 이렇게 갈등이 발생을 할 수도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 상호의 그런 신고 갈등을 좀 관리를 하기 위해서라도 그다음 스타트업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스타트업이 안정되게 시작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의 규제와 그런 법제화가 필요합니다.
서울의 택시 번호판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음.
몇 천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억 넘었을 겁니다.
아, 그래요.
1억이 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분들은 물론 약속을 한 적은 없어요, 나라에서는.
네.
그런데 택시가 무한정 많지 않은 이유는 택시 대수 제한을 하기 때문이잖아요.
음.
그래서 한 대를 폐차를 하고 그 번호판 단 사람이 사오는 것이 암묵적으로 일종의 그게 부동산 취급, 일종의 그런 취급을, 자산의 취급을 받았던 건데
음,
네.
전혀 새로운 플랫폼에 들어와서 말하자면 유사 택시 영업을 시작한다.
음.
사실 이제 젊은 사람으로서 환영이죠.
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분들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외국에서도 우버가 처음 등장했을 때 이렇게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에서도 많은 갈등을
음,
그렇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안으로는 절충안을 하는 방법들이 있었는데요. 뭐 일본 같은 경우는 택시를 보호하고 우버를 진입하지 못하게 막았지만 미국이라든지 그런 유럽이라든지 그런 중선진국에서는 절충안을 마련을 해서 이렇게 플랫폼 운송 사업도 어느 정도의 규제를 마련을 하고 이제 운전 자격 요건이라든지 이런 최소한의 규제를 하되 유연성을 놔뒀고요.
네.
그다음에 기존 사업도 보호하기 위해서 택시의 규제가 좀 강했던 규제 부분들을 조금 풀어줘서 유연하게 하는 방향. 그래서 그런 절충안들을 많이 마련을 했습니다.
음, 음.
말씀해주신 해안을 듣고 나니 이해가 갑니다.
음. 아니, 이 모빌리티 산업이 점점 더 발전하면서 좀 다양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한번 같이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엄지 기자의 엄지척 트렌드! 모빌리티 패러다임의 변화. 1913년 포드의 자동차 대량 생산 시작과 함께 약 100년간은 전 세계에 자동차가 보급되면서 이른바 자동차의 시대가 이어져 왔습니다. 2010년대를 지나가면서 자동차 판매 대수가 포화 상태에 달하자 개인 자동차의 소유 중심의 시대에서 모빌리티 서비스의 시대로 패러다임의 변화를 맞게 되었는데요.
현재 모빌리티 서비스는 IT 기술을 통한 네트워크 연결과 사용자 중심의 사용성에 기반하여 다양하게 펼쳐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모빌리티 서비스의 대표적인 예로는 차량 공유와 택시 호출, 승차 공유 서비스를 꼽을 수 있는데요. 우버나 리프트로 대표되는 승차 공유 서비스는 단거리 운행이 가능한 측면 등 택시를 보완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차량 공유 서비스는 여러 사용자가 차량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최근에는 한 단계 진화한 복합 교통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복합 교통 서비스는 여러 교통수단을 조합하여 최단 시간 이동이나 최적 경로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인데요. 지하철과 택시, 승차 공유 차량을 연계해서 이용하려는 사용자의 이동 시간을 줄이는 동시에 대중교통의 이용량을 늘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교통은 도시의 기존 교통망인 지하철, 버스, 마을버스 등으로 정해진 노선을 다니거나 이용시간에 제한적인 것이 대부분인 상황입니다. 지역이나 소도시에서는 이를 충분히 활용할 수 없다는 지적도 있는데요. 이를 보완하기 위한 것이 바로 DRT, 수요응답형 교통체계입니다. 수요응답형 교통이란 승객 호출 기반의 운송 서비스로 택시, 버스, 기차와 같은 전통적인 공급자 중심의 교통수단을 수요자 중심으로 개혁하는 것입니다. 승객이 버스가 오는 시간에 맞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부르기만 하면 바로 근처로 달려오는 버스인 셈이죠. 2년 전 파주와 세종, 서울 은평구 등 상대적으로 교통 인프라가 부족한 곳에서만 시범 운영되던 것이 이제는 전북과 부산, 청주 등 다양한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인천 영종도의 아이모드, 파주 세종시의 셔클 등 많은 DRT 버스가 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동 수요가 많고 소비자 체감도가 높은 도심과 신도시에 도입되면 대중교통과 택시를 비롯한 여러 이동수단을 연계해 다양한 혁신 서비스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입니다. 이 모빌리티 산업의 좀 트렌드, 요즘에 최신 트렌드는 어떤 건지 이제 연구원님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최근 트렌드라기보다는 몇 년 전부터 그 국내외적으로 CASE라고 해서 지금 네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CASE라고 하면 CAS인데요. 그 C는 connected car라고 해서 그런 초연결에 대해서 알 수 있고, 뭐 CITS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뭐 차량에 뭐 핸드폰으로 조작해서 차량과 통신을 한다든지 그런 정보를 받는다든지 그런 기술들을 connected라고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A는 autonomous vehicle이라고 해서 아시다시피 자율주행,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들이 트렌드기도 합니다. 네, S 같은 경우는 이제 shared 개념으로 해서 과거의 개인 소유에서 이제 공유 경제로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우버나 이런 같은 공유 서비스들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E 같은 경우에는 저 일렉트릭 해가지고 그다음에 전기차 이런 친환경에 대한 그런 관심이 지속적으로 몇 년 동안 지금 계속 발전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부과되는 산업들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폭발적으로 발전을 하잖아요.
네.
이렇게 빠르게 성큼 다가올까 싶었는데 어느새 전기차는 너무나 그냥 흔해졌고.
네.
그런데 이제 연구를 사실 하고 계신 입장에서 해외여행 같은 데 가서 정말 우버나 그랩이나 타보시기도 하고 공유 킥보드 타고 되게 위험천만하게 또 달리시기도 하고 이런 경험 한번 해보시나요? 어떤가요? 궁금해요.
특히나 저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킥보드 같은 경우도 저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어쩐지 어쩐지 눈에 익더라. 위험했어. 그게 아유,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제 속도 제한이 있고 헬멧 쓰셔야 됩니다.
네.
네.
제 핸드폰에 보시면 저는 그 택시 플랫폼도 되게 여러 가지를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흔히 카카오티나 이런 중점적인 큰 기업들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근데 많은 스타트업들이 뭐 여러 가지 서비스를 플랫폼을 출시하기 때문에 저는 서울에서도 택시를 부를 때, 그다음에 그런 운송 모빌리티 서비스를 부를 때 안 잡힐 때는 여러 개를 다 불러서 <laughs> 호출을 합니다.
그죠. 진짜 안 잡힐 땐 너무 안 잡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 좀 근미래에 차량을 구입할 생각이 있으세요? 아니면 이제 차량 공유로? 왜냐면 이제 차량의 미래를 볼 때 구입할 필요가 없는 세상이 된다는 이야기를 계속 했었어요. 왜냐면 내가 호출을 해놓게 되면 한 20, 30분 후에 이제 와서 기다리고 있고 탄 다음에 도착지에 가면 그냥 또 알아서 주차할 필요가 없이 가버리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가장 어떻게 보면 첨단 이제 산업, 저 같은 일반 사용자가 보는 건 다른 시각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 이 사업을 이제 시작하실 때, 처음 들어와서 연구를 시작하실 때랑 비교했을 때 좀 내 생각보다 이건 굉장히 빠르게 변하네 싶었던 게 좀 있을까요?
생각보다 그 공유 개념이 좀 많이 확산되는 것 같고요. 저도 물론 공유 차량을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 뭐 car sharing도 많이 이용을 하고, 지금 같은 경우는 한 지역에서 일을 하다기보다는 저도 김천에서 지금 근무지가 김천인데 본사가 김천에 있는데 서울 출장을 일주일에 한 2번 올 때도 있고 한 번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KTX를 탔다가 대중교통 탔다가 또는 인천을 가게 된다면 저희가 뭐 car sharing을 해서 간다거나 이런 여러 교통수단을 이용을 하는데 그거를 한 가지 플랫폼으로 예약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는 그런 공유 플랫폼들이 많이 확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주신의 책임연구원 말씀 듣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clears throat> 정부로부터 시작해서 교통안전공단 같은 공공기관, 그리고 소비자, 그리고 이 모빌리티 산업의 테크 기업들, 굉장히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져 있는 산업이라는 생각이 부쩍 드는데요. 이렇게 이해관계자가 굉장히 얽혀있다 보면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애로 요인은 뭐가 있을까요?
네, 말씀 주셨다시피 이해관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이해상충이 너무 심각하게 발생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간담회를 하더라도 그렇게 각 업종별로 의견이 너무 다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같은 업종임에도 스타트업이냐, 중견기업이냐, 대기업이냐 이런 기업 규모에 따라서도 의견이 너무 상이합니다. 그다음에 뭐 중앙정부라든지 지자체 의견도 다 다르고요.
음,
너무 현실에 맞게 이게 모빌리티 서비스라는 게 너무 그 실생활에 그다음에 생업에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이해관계자들이 너무 많아서 의견이 상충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인터뷰도 하고요, 간담회도 하고, 그다음에 다양한 그런 자문회의도 수행을 하고 그러면서 약간 조율점, 타협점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어쨌든 욕을 먹는 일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소송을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어려운 거는 결국엔 각 이해 당사자들의 주장이 그냥 떼쓰는 게 아니라 다 근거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안에서 이제 최선을 찾아가는 게 제일 어렵겠다.
네.
그러니까 어떤 시민의 의견도 중요하다.
저는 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저희가 흔히 모빌리티 플랫폼이라고 하면 택시 호출을 제일 많이 생각을 하고 또 그게 되게 비중이 큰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서만 수익을 내면 안 되고 조금 더 확장이 돼야 할 텐데 좀 이 모빌리티 플랫폼 안에서 새로운 사업, 새로운 수요가 어떻게 찾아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부가적으로 모빌리티 플랫폼 안에서는 운송 서비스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다음에 다양한 그 왜 우버이츠 아시죠? 그래서 뭐 이런 가지 그런 배송 서비스에 연결하는 것들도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단순히 운송 서비스 하나로 국한되는 게 아니라 뭐 주차장이랑 연계를 한다든지 다양한 서비스와 연계를 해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플랫폼 자체를 수출한다기보다는 그 차량을 관제한다던 어쨌든 모빌리티 플랫폼을 운영을 하려면 그 개별 차량을 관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관제 기술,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을 해외에 수출을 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모빌리티 플랫폼을 사실 연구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물론 적용도 하고 있지만 가장 주된 업무 중에 하나 이제 책임 연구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쨌든 다가올 미래인 것 같아요. 이거 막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더 나은 어떤 모빌리티를 위해서 정부와 기술기업에게 좀 바라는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거는 편집을 해드릴 테니 음성 변조해드릴 테니 <laughs> 영상 편지 한번. 네, 윤석열 대통령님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 소통 채널을 통해 좀 대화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법에 없는 제도화되지 않는 신기술에 대해서 사업을 영위를 할 때 규제 샌드박스라는 그런 도구를 이용해서 임시 허가를 받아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범 운영, 실증 운영을 하고 나서 그게 어느 정도 성과가 있을 때는 그 사업 운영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그거를 정부에서는 임시허가를 해주고 그 사업체 운영 결과에 따라서 이런 제도에 반영하는 그런 정부의 정책인데요. 지금은 과기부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모빌리티에 국한돼서 모빌리티 포커스에 맞춘 그런 규제 샌드박스로 운영하고 있는 사업들이 많습니다. 거의 100개 정도가 되는데요. 그거는 이제 앞으로는 이제 모빌리티 자동차국이 국토부에 신설이 되면서 그 국토부에서 모빌리티 관련된 규제 샌드박스는 국토부에서 운영하겠다라는 게 정책 방향이고요. 그래서 올해 말부터는 이런 모빌리티 규제 샌드박스를 운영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업체들이 좀 시범적으로 실험하고 싶고 테스트하고 싶을 때는 이런 규제 샌드박스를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도 저런 일을 하고 싶다. 왜냐하면 플랫폼에 대한 것들을 또 그 위에서 안전을 좀 보면서 좀 조망하고 굉장히 이제 공익적인 사업인 거잖아요.
맞아요.
이런 일을 나도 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궁금한 건 지금 일하다가 생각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네.
이거 진짜 나는 이건 흥미롭고 난 이거 보람도 느꼈고 뭐 이런 부분 좀 있었을까요?
규제 샌드박스나 이렇게 제가 허가한 사업체들이, 제가 직접 허가한 건 아니지만 허가에 참가를 해서 그런 위원회를 통해서 허가가 됐던 차량들이 운영되고 있는 걸 보면 기분이 뿌듯합니다.
네.
아,
이런 또 뿌듯함이 있겠네요.
음.
기본적으로 정책의 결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엔 미래를 바꾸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 멀리서 오셨어요.
네.
그렇죠.
정말 귀한 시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제는 모빌리티 산업에서 그냥 단순히 편리하다? 이런 걸 이야기하는 시간이 이미 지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독실님 의견이 정말 맞는 게요. 이제는 편리함을 넘어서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더해져서 이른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부가가치가 창출될 수 있는 기회가 무궁무진한 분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또 제 생각에는 좀 편리한 건 좋지만 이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많아졌다고 해도 좀 노년층이나 이걸 잘 활용하지 못하는 분들은 또 그만큼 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개선도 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역시 우리 엄지 기자님, 기자님이시구나. 오히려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요.
걱정을 또 한번 하고
예,
그렇죠.
가야죠.
예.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을 또
국민 입장에서. 네.
네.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호모디지쿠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내용, 재밌는 정보들을 꽉꽉 채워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네.
안녕! 안녕.